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한번 칠 다시 십을 한번 마지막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남은 칠 다시 십 바로 출발합니다. 자, 칠 다시 십입니다. 자, 칠 다시 십은 역시나 네 마리 펫으로 출전을 해야 되는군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조련사 포비로 설정 후 출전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펫 포획이 없습니다. 자, 펫을 안 잡아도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칠 다시 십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갑니다. 칠 다시 십 출발! 자, 안녕하십니까. 바로 칠 다시 십 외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목 상태가 약간 굵을 수도 있어요. 소리가 감기를 그 걸렸기 때문에 네, 이해 바랍니다. 자, 일단 초반에는 무적을 걸고 그 다음에 매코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하, 네이로가 초반에 기력이 조금 많이 딸리는군요. 네. 초반에 액티브 스킬을 썼으면은 상대방의 버프를 다 날려줄 수 있는데, 에, 네이로가 초반에 스킬을 못 쓴 게 정말 아쉽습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패시브 공격 좋습니다. 자, 르곤이 반격으로 많이 활약을 하고 있는데, 아, 반격을 못했네요. 자, 좋습니다. 여기서 자, 네이로가 도끼 공격을 하면은 상대방 진영에, 어우, 두 번 공격. 자, 상대방 진영의 도끼가 저기 땅에 찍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방의 버프가 사라집니다. 좋은 버프만 사라집니다. 안 좋은 버프는 그대로 있고 좋은 버프는 싹 다 사라집니다. 자, 좋습니다. 오, 어, 이 회피가 많이 올라갔는데도 르곤이 반격을 못하네요. 자, 좋습니다. 말하자마자 바로 반격을 하는군요. 자, 좋습니다. 자, 근데 회피가 계속 중첩되고 있어요. 어, 스턴 좋았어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무적을 쓰느냐 마느냐. 자, 무적을 쓰지 말고 매코미 씁시다. 갑시다. 자, 방어력 무시. 화속성은 방어력 무시입니다. 오! 저걸 피했어. 오! 저걸 반격했어요. 하지만 네이로가 석화를 걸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일반 공격을 해야 될 것 같군요. 좋습니다. 패시브 맵지 터졌습니다. 자, 두 번째 턴입니다. 자, 무적을 아낀 이유는 바로 두 번째 턴에서 무적을 쓰기 위해서죠. 하지만 모든 기력이 다 찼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모든 스킬을 다 씁니다. 갑시다! 무적! 좋습니다. 다 맞아 소용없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체력을 회복해주고, 자, 르곤 반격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도끼 공격! 도끼 공격으로 상대방의 버프가 다 사라졌습니다. 어, 이런 약간 내성 있는 버프들은 남아있네요. 그 공격력 올려주는 민첩성, 이런 약간 스탯을 올려주는 능력치 버프들은 다 사라진다고 보면 됩니다. 와우! 네이로의 혼란! 자, 네이로 기본 패시브 공격이죠. 반격! 와우! 자, 데미지 이만 뜨면서 날아갑니다. 와우! 만 구천 뜨면서 날아가고요. 자, 지금 거의 혼자서 가운데서 지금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군요. 자, 기력을 떨어뜨려주고, 오, 회피했군요. 좋아요. 오우, 일반 공격도 강력한 르곤이군요. 자, 석화에 걸렸습니다. 과연 죽었을 때 설마 다시 부활하진 않겠죠? 좋습니다. 아주 순조롭게 게임이 진행되는군요. 자, 바로 은신처로 왔습니다. 이 은신처에서는 자, 조건이 없습니다. 펫을 포획하는 조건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 죽여버리면 됩니다. 좋습니다. 갑시다. 그래도 펫을 포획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약간 걸림돌이기 때문에, 예, 방어력이 엄청나요. 자, 빨리 그 네이로, 네이로의 스킬을 써야겠죠? 방어력이 엄청나게 증가했고 데미지 감소도 엄청납니다. 자, 저거를 뚫으려면 버프를 제거해야 되는 게 아주 좋겠죠. 자, 좋습니다. 오, 근데 이게 레벨 차이를 보시다시피 엄청나죠? 자, 지금 제가 키우고, 키우고 있는 레벨 중에서 최고 레벨이 칠십팔 레벨입니다. 지금 보이죠? 근데 상대방은 백사십이에요. 백사십이. 엄청나게 레벨 차이가 나요. 근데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바로 아이템 빨이죠. 자, 일단 가운데 포획하겠습니다. 왜냐면 걸림돌이기 때문에 안 잡히면 말고. 네. 오, 반격. 반격을 하면서 힐을 하네요. 체력을 회복하는 흡혈 능력이 있군요. 자, 매코미 좋아요. 오, oh my god. 좋습니다. 오, 오, 오. 오, 좋아요. 오. 자, 이제 네이로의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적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무적. 아, 무적을 쓰지 맙시다. 네, 무적을 쓰지 말고.
자, 보시다시피 상대방의 데미지 감소 사십칠 보이시죠? 하지만 네이로가 공격을 하면 버프가 사라집니다. 자, 네이로가 공격을 했습니다. 바로 버프가 사라지죠. 어, 잠깐만. 버프 있는데? 아, 데미지 감소는 있나봐요. 뭐 약간 명중률이나 공격력 이런 거는 없애주고. 어우, 갑자기 죽었네요. 어, 뭔 일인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수월하게 은신처 펫을 클리어하고 바로 보스전으로 넘어갑니다. 와우. 오, 약간 좀 보스가 약간 가오가 좀 있네요. 네, 주먹질 좀 했나 보군요. 자, 보스가 저렇게 있고, 자, 일단 무적을 쓰면 끝나죠. 네, 일단 펫을 포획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 거슬리니까 바로 잡아주는 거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이제 가운데가 뻥 뚫렸습니다. 이제 바로 코앞에 보스가 보이는군요. 자, 근데 어차피 지-, 지금 제가 공격하는 펫들은 광역딜이기 때문에 보스 가운데가 뚫려 있어도 어차피 광역 데미지입니다. 네, 그래서 뚫려봤자 소용없고요. 자, 좋습니다. 역시나 무적이 좋습니다. 네, 무적이 좋아요. 어우. 자, 만약에 메카 기로였으면은 그 보스가 맨 처음에 액티브 스킬을 썼을 때 무적이 파괴됐겠죠. 하지만 기계 펫이 없기, 기계 펫이 아니기 때문에 네, 무적을 뚫지 못하는군요. 자, 일단 여기서는 자, 기력을 떨어뜨리겠습니다. 보스의 기력을 떨어뜨립니다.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힐! 좋습니다. 네이로가 피가 없었기 때문에 힐하는 거 아주 좋은 선택이었고요. 오! 회피. 좋습니다. 오, 뭐야? 왜 회피하고 공격 안 해? 오! 회피! 공격! 좋습니다. 이만 데미지 엄청납니다. 오, 오, 오! 잡았습니다. 자, 방금 전에 보시다시피 십사 턴이었습니다. 십사 턴이었는데 십오 턴 이하로 클리어했습니다. 자, 한 턴만, 두 턴만 넘어갔으면 십오 턴이 넘어갔을 텐데요. 자, 아주 운 좋게 십오 턴 이하로 클리어하면서 모든 별을 다 얻으면서 칠 다시 십을 클리어했습니다. 자, 자, 칠 다시 십을 지역적으로 최초로 클리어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자, 이 나머지, 나머지 이제 별 비운 것들은 네, 제가 알아서 클리어하고, 자, 다음에는 바로 챕터 팔로 넘어갑니다. 자, 대륙 지도를 보고 가우린 서부. 자, 가우린 서부, 니스드래브에 있는 가우린 서부의 마지막 챕터 팔 챕터입니다. 자, 팔 챕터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만났었군요. 반갑습니다. 자, 하지만 떠나야 될 시간이군요. 다음 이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시다. 다음에 만나요.